네, 반갑습니다. 긍정의 원더우먼입니다. 드디어 사업설명 마지막 시간입니다. 사업설명을 통해 애터미의 전반적인 여러 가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과 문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대표적인 시스템 사업인데요. 시스템 사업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내가 시스템을 만드는 것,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을 사는 것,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어떤 창의적인 아이템을 가지고 정말 훌륭한 시스템을 잘 만들어낸다면 크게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쉬운 일이 아니죠. 능력자들만 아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잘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을 사오는 것, 대표적인 예가 프랜차이즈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잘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을 사와서 사업을 하는 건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예전에 저희 집 앞에 수제 버거집이 생긴 적이 있습니다. 그 가게는 프랜차이즈점은 아니고 개인이 그냥 낸 거였어요. 물론 투자 비용이 프랜차이즈점을 하는 것보다는 적게 들었겠지만 그 가게는 1년도 채 못 가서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그때 주변에 있는 상가 사장님들이 차라리 이름 있는 가게 했으면 장사 좀 됐을 텐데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잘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은 그만큼 성공 가능성은 크지만 투자 비용도 높다라는 것. 그러면 시스템을 사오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활용한다는 건 뭘까요? 유튜버들도 시스템을 활용한 예입니다. 유튜브라는 시스템을 활용하는데 어떤 특별한 비용이 들지는 않습니다. 개인의 노력과 재능을 이용해서 유튜브라는 시스템을 활용해 돈을 버는 거죠. 네트워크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의 시스템을 사업자들이 활용해서 성공하는 건데, 그러면 그 시스템이란 건 뭐냐? 제가 앞선 사업 설명에 쭉 설명했듯이 회사, 제품, 보상 플랜, 그리고 교육 시스템까지 이 모든 걸 통틀어서 한 회사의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회사가 정말 탄탄하고 어떻게 경영을 하는지, 어떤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내가 성공할 수 있을 만한 아이템의 제품들인지, 그리고 마케팅 플랜이 나에게 어려울지 쉬울지 나한테 맞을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신 후 가장 중요한 교육 시스템을 알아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많은 네트워크 마케팅 책들을 찾아보면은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교육 사업이다, 시스템 사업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결국 교육 시스템을 얼마나 잘 만드냐에 따라서 성공 여부가 판가름 날 텐데요. 그럼 지금부터 본사에 어떤 성공 시스템이 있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성공 시스템, 첫 번째, 바로 석세스 아카데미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1박 2일로 진행되는 세미나입니다. 금요일 1시부터 토요일 2시까지 이틀간 전국 11개 지역에서 동시 생중계로 진행이 됩니다. 성공자들은 석세스 아카데미만 36번 빠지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다 라고 말하곤 하는데요. 사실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처음 석세스 아카데미에 갔다가 이 말에 그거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한 번도 석세스 아카데미를 빠진 적이 없으십니다. 제가 애를 낳는 날에도 세미나를 가시느라 병원에 오지 않으셨습니다. <laughs> 대단하신 분이시죠. 하지만 그 모든 게 성공, 그 목표 하나를 보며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공 시스템 두 번째, 바로 one day 세미나인데요. 세종시와 공주 본사에서는 석세스가 있는 주를 제외하고 매주 목요일날 one day 세미나가 진행되고 서울과 부산에서도 한 달에 한 번씩 동시 생중계를 진행합니다. 원래는 세종시에서만 one day 세미나를 진행했었는데 사람이 점차적으로 늘어남에 따라서 라이브 스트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주 목요일 one day 세미나는 각 센터에서 생중계로 보시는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시스템을 동시에 만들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세 번째, 지역 one day 세미나입니다. 이건 평일 낮이나 평일 저녁 혹은 토요일 날 사업자와 부업자들을 위해서 진행하는 세미나인데요. 지금 평일 낮 세미나는 점차 축소 중이며 부업자들을 위해서 평일 저녁이나 주말을 확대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글로벌 세미나입니다. 애터미는 전 세계 13개국에 오픈이 되어 있는데요. 각 나라마다 본사에서 역시 세미나를 진행해 줍니다. 해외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나라도 많기 때문에 시스템이 자리 잡는데 수년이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이 세미나들이요, 전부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세미나를 열려면 그 수천 명의 사람들을 수용할 장소도 필요하고 강사진들도 필요하죠. 애터미에서 세미나 장소를 대여하는 비용만도 1년에 수억 원이 듭니다. 하지만 그 장소 대여비도 본사에서 제공하고요. 강사 같은 경우는 저같이 억대 연봉자들이 봉사하는 마음으로 무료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회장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제심합력 때문입니다. 서로 마음을 모으고 힘을 합쳐야 성공할 수 있다는 게 회장님의 생각인데요. 글로벌 세미나 역시 로열들의 노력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저희가 해외 세미나를 가게 되면 비행기 값을 줍니다. 그런데 본사에서 주는 게 아니라 로열들이 매달 내는 회비를 모아서 비용을 지불하는 겁니다. 저도 호주에 파트너가 있는데 만약 이런 시스템이 없다면 제가 매달 매달 호주를 들어가야 될 거고 정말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글로벌 세미나가 생기고 회장님의 제심합력을 바탕으로 리더들이 돌아가면서 해외 후원을 나가고 그 비행기 값과 숙박비는 이런 기금에서 제공이 됩니다. 다른 네트워크마케팅 회사에서 이런 시스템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인 제품과 택배 서비스, 회계 업무 등만 본사에서 담당하고 이런 교육 시스템은 라인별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라인별로 다 다른 특색을 갖고 있고 결국 능력 있는 라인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거죠. 생각해보면 회장님 말씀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내 것만 욕심내다 보면 나만 힘들고 일은 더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서로의 능력을 합치다 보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서로의 능력도 공유하고 분명 시너지 효과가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리뷰를 했던 박은하 로얄 마스터님 강의에서도 시스템을 굉장히 강조하셨는데요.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내가 어떤 능력을 발휘해서 어마어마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갖추어져 있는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그것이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애터미는 이런 오프라인 시스템 외에도 온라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유튜브 채널에 공식 애터미라고 치면 애터미 유튜브 채널이 나오고 채널 애터미라는 곳에서 세미나 때 강의한 많은 자료들을 무료로 보실 수 있는데요. 얼마 전에 애터미 세미나가 끝나고 그 자리에서 다른 네트워크마케팅 회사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입구 앞에 책이랑 테이프, CD를 쫙 진열해 놓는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가서 구경을 했더니 성공자마다 강의 CD나 테이프를 만들어가지고 다 팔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종류별로 하나씩 사왔는데 사실 너무 많아가지고 반밖에 못 담았어요. 그런데도 30만 원이 넘게 나왔습니다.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은 진짜 무료로 이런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우리 회사 정말 좋다. 제가 본사에서 강의를 하고 나면 채널 애터미나 유튜브 채널에 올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런 걸 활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저 말고도 유튜브를 하시는 애터미 사업자분들이 많은데 애터미 회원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인스타, 페이스북, 유튜브 등등을 통해서 애터미를 알리고 애터미에 대한 정보를 나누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공식 애터미 채널의 정보가 우선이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개인이 하는 것은 주관적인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걸러서 들으시고 좋은 것만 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시스템이 아니었다면 저도 사업하는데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영어를 한마디도 못합니다. 그런데 글로벌 세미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해외 사업자가 생기면 열심히 나가는 겁니다. 오픈만 된다면 본사 세미나가 진행될 거고 사업자들은 그 세미나에 참석을 하면서 본인들의 사업을 키워가는 사람이 분명히 생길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이 성공 시스템만 믿고 애터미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굿모닝 애터미에서 어떤 분이 회장님께 시스템에만 있으면 성공한다고 하는데 맞나요? 라는 질문에 그냥 가만히 시스템에 있었던 것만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시스템에 있으면서 많은 걸 배우고 느끼고 그리고 행동으로 옮겨야 되겠죠. 어쨌든 나는 능력이 없어서 말도 못해서 강의도 못할 것 같고 이렇게 자신 없는 분들은 시스템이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애터미라는 회사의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이게 우리 회사의 사훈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사훈대로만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사람을 정말 귀하게 여기라는 거죠. 나만 소중한 게 아니라 다른 영혼들도 소중합니다. 그리고 생각을 경영해라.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생각을 경영해야 되죠. 아무 생각 없이 일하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믿음에 굳게 서며, 이 믿음이라는 건 애터미 회사에 대한 신뢰와 믿음, 그리고 내가 성공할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 이것이 확실하다면 여러분들은 분명 성공하실 겁니다. 믿는 대로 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겸손히 섬긴다. 겸손히 섬긴다는 건 스폰서건 파트너건 소비자건 모든 사람들을 겸손히 섬기라는 거죠. 정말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이 애터미 사훈의 바탕인데요. 제가 7년간 사업을 해본 결과 사훈처럼 하면 성공하더라는 거죠. 그리고 애터미에는 세 가지 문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원칙 중심의 문화입니다. 우리가 사회에서도 법을 어기면 법원에서 재판을 받듯이 애터미 원칙을 어기시는 분들은 증거를 확인하고 심의 과정을 거쳐서 그 정도에 따라 처벌이 가해지는데요. 작게는 그냥 권고 정도, 그런데 심하게는 자격 박탈까지도 당할 수 있어요. 애터미의 원칙 준수하고 바르게 사업을 진행해야 되겠죠. 그리고 애터미 두 번째 문화는 동반성장의 문화입니다. 첫 번째로는 고객의 성공. 고객의 성공을 위해서 어떤 소비자도 원한다면 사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소비자가 수당을 받아갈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합력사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애터미와 손잡은 합력사들은 애터미를 만난 후 지속적으로 매출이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애터미와 만난 소비자와 합력사 모두 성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애터미의 세 번째 문화, 나눔의 문화인데요. 전국, 전 세계 각각의 어려운 곳에 많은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같이 어려운 나라에 학교도 지어주고 여러 가지 물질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고요. 국내에서도 많은 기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 flex 시간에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최근에 코로나19가 터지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에 기부 활동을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매해마다 연탄봉사, 김치봉사 등 많은 봉사활동도 하는데요. 이 봉사활동을 애터미의 리더들과 본사 직원들도 참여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애터미를 하면서 장애인 시설에 가서도 봉사활동을 해보고 연탄도 날라보고 김치봉사도 하면서 봉사의 즐거움을 알았고 나눔의 삶이라는 게 무엇인지 배웠는데요. 애터미를 하며 제 자신도 굉장히 성숙하고 성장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애터미라는 회사 굉장히 좋은 회사 같죠? 사업 설명 전반적인 걸 쭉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아, 애터미라는 회사 정말 좋은 기업이구나, 착한 회사구나 이런 걸 아실 겁니다. 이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가치 있는 것을 찾아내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도 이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 저는 애터미가 그런 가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사업 설명은 끝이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